자, 삼 차 방정식이 중근을 갖도록 하는 양수 a 값을 구해보자 라고 돼 있다. 그러면 삼 차 방정식 풀려면 우선 요 등식을 만족하는 x값 하나 알파 찾아야 되지? 그래서 여기다 x에다가 자, 마이너스 이를 대입해보면 요 미지수 a가 사라지는 x값들을 찾아보면 돼요. 그래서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팔 더하기 사 에이 더하기 팔 마이너스 팔 에이 플러스 사 에이가 나오니까 좌변 정리하면 영 나오는 게 맞다, 그치? 그래서 한 근이 우선은 마이너스 이가 되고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이 있을 거고, 그 다음에는 여기가 x제곱 반드시 있어야 되지? 플러스 이엑스 a 플러스 이엑스 제곱이니까 어떻게 있어야 돼요? 여기 이엑스 제곱 더하기 ax 필요하겠지? 상수항이 플러스 사 에이니까 플러스 이 에이까지는 영 되겠다. 맞아요? 자, 그럼 중근 가지려면 첫 번째, 첫 번째 여기가 마이너스 이가 근이 있으니까 여기도 마이너스 이가 근이 있으면 되지. 그래서 x제곱 더하기 ax 플러스 이에이는 영, 이 x는 마이 근으로 가지면 되겠다. 근데 마이 집어넣어보면 얘들아 사는 영이지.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이에이 사라지니까 이거 말이 안 되잖아. 그래서 x가 마이너스 이를 한 근으로 가지면 만족한 a 값이 없다. 그치? 그래서 두 번째 뭐가 되면 돼? X제곱 더하기 ax 플러스 이에이는 영. 이 뭘 가지면 돼? 얘가 중근 가지면 되지. 맞아요? 그럼 이 차 방정식이 중근 가질 조건은 판별식이 영보다 같다. 여기랑 같다. 그치? 그래서 풀어보면 a제곱 마이너스 팔 에이가 영이다. 이거 만족하는 양수 a는 얼마? 어, 팔. 요거 하나 나오겠다.